아세이로 넘어가서 한번 내려볼까요? 여기서 익공을 추가해서 불러보겠습니다. 익공 추. 익공의 우측면은 이 기둥의 우측면과 일치한다. 그 다음에 이 기둥의 정면은 익공의 정면과 일치한다. 네. 그 다음에 자, 이제 익공의 바닥면은 기둥의 바닥면과 일치한다. 자, 일치가 됐습니다. 살 빼기를 해줘야 되겠죠. 이게, 어, 이 두께가, 이 두께가 지금 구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, 익공의, 익공의 두께는 구십을 줬습니다. 구십 밀리미터, 구십 밀리미터 줬고, 기둥의 폭은 육십 밀리미터 줬습니다. 육십 밀리미터. 그러니까 좌우로 십 밀리미터씩 빼야 되겠죠. 그래서 익공을 열어서 구십, 육십, 삼십오 밀리미터씩 빼야 되겠네. 십오 밀리미터씩, 십오 밀리미터, 십오 밀리미터. 피처, 축각이 관통. 네. 십오 밀리미터 빼고 저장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. 자, 이 상태에서, 어, 간섭 체크를 해볼 거예요. 간섭 탐지에서 간섭이 발생했죠. 간섭은 이제 기둥에, 기둥이 사다리꼴이지 않습니까? 네 개가 아마 간섭이 될 거예요. 두 개, 세 개, 네 개. 예. 기둥 간섭은, 어, 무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시를 해야 되나, 이걸 따내야 되나. 정확하게 따내기를 하면은 가능은 한데, 음, 일단 무시하겠습니다. 이건 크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, 예, 예, 무시하는 걸로. 이거를 이제 돌아가면서 평주에다가 다 꽂아 놔야 됩니다.
자, 이러면은 다 되었습니다. 틀어지는 익공이 없죠? 돌려보면 좌우가 다 맞죠? 좌우가 다 맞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까지 예, 익공 설계 그리고 익공 조립까지 예, 완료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진짜 이제 창방, 익공이의 창방 올리는 거 진행하고요. 창방 뒤에는 이제 뭐 장애가 올라갈 거고, 장애 다음엔 도리, 뭐 이런 순서대로 여전히 집 짓는 순서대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예, 창방 올리면서 여기 있던 그 중방, 하방 중방까지도 설계해서 조립하는 것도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요.